어, 재학이 형 왔어. 재학이, <laughs> 재학이 형 왔어. <laughs> 여러분, 제, 재학이 형님께서 등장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또 한 해가 저물어 갑니다. 한 해가 마무리되어가는 지금 이 순간. <laughs> 죄송합니다. 아크라시아를 지켜주고 계시는 많은 모험가 여러분들께 안부 인사도 드리고 감사의 마음도 전하고자 인게임 채팅으로 잠시 찾아왔습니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사실 오늘 안 올 줄 알았어. 잠시 후면 이천이십사 년 한 해가 지나고 이십오 년 새로운 해를 맞이하게 됩니다. 돌아보면 이천이십사 년도 로스트아크에는 많은 변화들이 있었습니다. 정말 많이 있었죠. <clears throat> 조각성 시즌 쓰리를 비롯한 여러 업데이트들이 있었고 엔드 컨텐츠와 스토리 진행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로스트아크를 아끼고 응원해주시는 여러분들 덕에 미흡했던 부분도 계속해서 다듬고 보완해 나갈 수 있었고 조금 더 나은 게임으로 발전해 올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많은 도움 주시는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올해도 여러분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고 올 한 해 우리가 함께 우, 울고 웃었던 수많은 기억들을 소중한 추억으로 마음속 깊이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주일 뒤면 림레이크와 환수사가 업데이트되고 이후로도 겨울 업데이트는 계속 이어지게 됩니다. 여러분들께 보다 즐거운 겨울방학을 선사해드리기 위해 저희도 각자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가올 새해에는 최강의 적과 최후의 전쟁도 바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절망에 맞서 싸울 여러분들의 멋진 도전을 상상해보니 벌써부터 많은 기대가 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과 함께 소중한 추억과 이야기들 또 많이 남길 수 있기를 바래봅니다. 이렇게 한 해를 되돌아보고 다가올 새해를 기약하는 연말 연시 자정을 앞둔 지금 이 시점에 올해도 어김없이 나와야 할 것이 나옵니다. 잠시 후 떠오르는 해를 감상할 수 있는 해돋이 섬인 일리오스 섬이 열리게 됩니다. 일리오스 섬은 기에나의 바다 동쪽 위에 위치해 있으며 이십삼 시 삼십 분부터 섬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 오 분 남았다. 일리오스 섬은 앞으로 며칠 동안은 계속 열려있을 예정이니 이후 편하신 시간에 방문해주셔도 좋습니다. 친구나 연인, 지인 아니면 다른 모험가분들과 함께 아크라시아의 수평선 너머로부터 떠오르는 해를 바라보며 여러분들의 상처받은 마음이 조금이나마 치유되길 바라시며 바라며 다가올 새해 소원도 한번 빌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얘기 끝나신 것 같으니까 한번 가보자. 자, 그리고 이번 일리오스 섬 보상으로는 로스트아크를 직접 플레이해주시고 이를 통해 게임에 계속해서 살아 숨쉬게 만들어주신 우리 모험가 여러분들에 대한 감사의 의미를 담아서 등산복 아바타를 한번 제작해보았습니다. 등산복 아바타는 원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던데 어떻게 다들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습니다. 산을 천천히 올라가셔도 좋고 힘들 땐 잠시 쉬어가셔도 좋습니다. 각자의 방법으로 산행을 즐겨주셨으면 좋겠고 많은 추억과 기억들 쌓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모두 따뜻한 연말 보내시길 바라면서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여러가지 사건 사고들이 발생하여 여러분들께서도 불안하고 무거운 마음이 드실 것 같은데 올 한 해 괴롭고 힘들었던 기억은 모두 다 털어내시고 새해에는 소망하는 모든 꿈들이 꼭 이루어져 나가기를 진심으로 바라며 저희 모두 함께 응원하고 기원하겠습니다. 더불어 쌀쌀한 날씨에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새해에도 부디 건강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게임보다 건강이 우선입니다. 감사합니다. 어, 일리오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잠깐 잠깐 나갔다 온 사이에 그새 또 공지가 올라왔었네. 젠장할. <laughs> 자, 일리오스 섬에 입장을 했습니다. 어, 저번이랑 비슷한 것 같죠? 오, 이공이사에요 이모티콘하고 꿈꾸는 시간에 음원이 등록됐대. 자, 이제 여기서 같이 한번 맞이를 해보도록 합시다. 아, 삼십 분 남았네, 젠장. <laughs> 삼십 분이나 남았잖아. 삼십 분 동안 뭐하지? <laughs> 어, 이십삼 분 동안 뭐 하, 뭐 하지? 버스. 섬이나 좀 돌아다녀 보자. 섬이나 좀 돌아다닙시다. 옛날에 여기서 스샷 많이 찍었는데 여기서 크, 이거거든. 어, 너무 이쁘거든. 어, 뗏목이 있네? 자, 짜자잔. 이렇게 보면은 이제 섬을 둘러보면서 다닐 수가 있습니다. 야, 어, 도착했다. 음, 어, 뭐야 이거? 어, 어, 약간 깨져 있는데. 오호. 자, 여기는 이제 여러분 싱글이 오시면 안 되는 곳 같아요. 예, 제가 그냥 대표로 와본 거고요. 아니 근데 이거 깨져 있는 거 좀 그런데. <laughs> 어, 금이가 있는데요? 이거 맞아? <laughs> 이렇게 금가 있어도 되는 거야? 아니, 좀 그렇네. 여기 커플들 앉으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등대도 한번 오랜만에 올라가 볼까? 일 년 만에 온 것 같긴 한데.
이런데 뭐 Easter egg 이런 거 안 숨겨놨겠죠 오늘은? 사실 여기도 명당이긴 해. 어, 여기도 이제 해 뜰 때 되게 잘 보이는 곳이라서 지금 원래 이제 저희가 있던 위치가 이쯤일 거거든요. 이쯤? 근데 이제 위에 올라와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보는 방법도 있다. 등대예요, 등대. 아, 또 다 내려가기 귀찮냐 이거. 아이씨. <laughs> 아, 또 언제 내려가 씨. 또 어디 가볼까? 저쪽 가볼까? 아, 나 내 기억에 여기 뭐 내려가는 길인가? 낑겼던 버그, 그 버그인 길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네, 좀 탈 것 좀 타게 해주시면 안 되겠죠? <laughs> 너무 바라는 게 많나? 내가 그때 기억에 여기 어디쯤인가 어, 여기서 떨어지는 게 있었어. 그래갖고 떨어지면은 여기 바위 사이에 딱 꼈거든요? 그래가지고 못 올라갔었던, 어, 옛날에 그랬었던 기억이 있는데 이번에는 패치가 된 건지 예, 그런 건 없네요. 여기서도 이제 해돋이를 볼 수 있게 이렇게 해놨고, 저는 그냥 등대 위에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아직 이십 분, 십구 분 정도? 십구 분 정도 남았으니까. 근데 여기 실제로 나밖에 없어 지금? 진, 진짜 나밖에 없네 여기. <laughs> 모든 플레이어 표시가 돼 있는데 아무도 안 보여. 나밖에 없어 여기. 오, 사, 어 사람 온다. 삼, 이, 일. 왜 안 보이지? 어, 여기 있으면 안 보이나? 아닌가? 어, 저기 있다. 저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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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Happy New Year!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지금 이제 실시간으로 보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지금 현재 영영시, 어, 영영시 됐습니다. 우리 해 떠오르는 거 같이 봅시다. 아, 여러분 올 한 해 이천이십사 년 아니지 작년 어 <laughs> 작년 이천이십사 년 한 해 고생 정말 많으셨고요. 오는 이천이십오 년 한 해 정말 행복한 일 가득가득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일단 나도 올해는 좀 행복하려고. 올해는 좀 행복해지고 싶어. 여러분도 좀 행복해지시는 한 해 됐으면 좋겠습니다.
와, 함께 맞이하는 새해. 뭐 주지? 산타복 주고요. 새해 이모티콘 주고요. <laughs> 야, 이거 기상이가 입기에 너무 귀여운 거 아니냐? 이거는, 이거는 어, 얘 주기는 좀 아깝다. 음, 좋아요. 자, 아무튼 어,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올해 이제 건강하시고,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이십구일 저녁부터 아프기 시작해서 <laughs> 오늘 어제까지 어, 삼십일일인 어제까지 계속 아팠어서 어, 방송으로 또 찾아뵙지 못하고 이렇게 영상으로 찾아뵙게 돼서 좀 죄송해요. 근데 저처럼 되기 싫으시면 아프지 마시고 <laughs> 건강하시고 어, 하시는 일 모두 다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저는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